조선 후기의 학자이자 실학자 정약전 천칠백오십팔만 천팔백십육은 유배지 흑산도에서 백성들의 삶을 깊이 관찰하며 자산어보를 집필했습니다. 그가 남긴 말, 섬마을의 물고기 속에도 백성의 삶이 담겨있다는 단순히 자연 기록을 넘어 학문과 민생, 그리고 애민 정신이 깃든 메시지입니다. 정약전은 당파 싸움과 신유박해 속에서 유배를 당했지만 고립된 섬에서 낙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백성과 교류하며 그들의 삶을 연구했고, 어부들과 함께 물고기의 생태, 생활 방식, 어획 방법을 기록했습니다. 자산어보는 단순한 어류학서가 아니라 민중의 삶을 과학과 기록으로 승화시킨 작품이었습니다. 그의 명언 속에는 깊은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물고기는 곧 섬마을 사람들의 생계수단이자 삶의 중심이었습니다. 따라서 물고기를 이해하는 것은 곧 백성들의 삶을 이해하는 길이었습니다. 정약전은 학문이 권력자가 아닌 백성의 삶을 밝혀야 한다는 실학의 정신을 실천했습니다. 오늘날 이 말은 여전히 울림을 줍니다. 사회의 작은 것, 하찮게 보이는 것에도 민중의 삶과 이야기가 담겨 있다는 메시지입니다. 거대한 담론보다 생활 속 구체적 현실을 들여다보는 것, 그것이 진정한 학문과 정치, 나아가 공동체를 위한 길임을 일깨워줍니다. 정약전의 말은 단순한 어류학적 기록을 넘어 시대를 뛰어넘는 민생 철학과 애민 정신의 상징입니다. 지금도 섬마을의 물고기는 우리에게 백성, 민중, 그리고 평범한 사람들의 삶을 소중히 여겨야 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